이제 구옥순은 끈 떨어진 뒤웅박 신세 된 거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로쇼가 말하지만 당연히 남자 4호가 22기 영숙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달은 거고, 22기 영숙이 지금 너무 강한 상대이기 때문에 구옥순이 어떻게 보면은 좀 실수를 한 거다. 구옥순은 실제로 이미지 관리를 되게 잘하는 사람이에요. 애초에 광고회사에 다니는 것도 그렇고. 결국에는 어떤 점이 치명적으로 작용을 했느냐. 결국에는 남자 4호가 22기 영숙을 생각보다 더 많이 좋아해가지고 계속 더블 데이트 하자라고 쪼르는 거죠. 이거는 뭐 굳이 여자라서가 아니라 남자들도 이 분위기는 정확하게 캐치하는 거죠. 뭐다? 남자 4호 22기 영숙에게 팍 꽂혔구나. 구옥순이 생각보다 되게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데, 왜냐면 구옥순은 남자 4호를 되게 아직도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포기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구옥순 스스로가 조금 경쟁을 제대로 못 해봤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게 뭐냐면, 실제로 구옥순이 생각보다 외모가 괜찮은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구옥순이 마음만 먹으면 의사 와이프 될 수 있는 사람인데 여태까지 의사 와이프의 꿈을 못 이루었다. 이러한 좀 내면의 무의식이 있다 보니까. 근데 지금 22기 영숙은 이미 한번 갔다 왔고, 그리고 22기 영숙이 일단은 좀 젊어요. 근데 젊은데 하필이면 예뻐요. 노안이기 때문에 오히려 22기 영숙이 액면가로는 구옥순보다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거는 있습니다. 그게 구옥순의 가장 큰 현재 희망과 같은 기회가 남아있는 게, 구옥순이 관리를 잘해가 겉모습은 되게 어려 보이는데 결국에는 구옥순은 여태까지 한 번도 자기가 못 갔다. 이것도 약간 구옥순의 이성으로 아무리 누른다 한들 그게 22기 영숙 옆에 있으면 비교가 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구옥순의 잘못이 아닌데, 다시 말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구옥순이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자기가 커리어 우먼이라는 자신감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의사 와이프가 되는 걸 포기하거나 둘 중 하나 포기해야 되는데, 구옥순은 욕심쟁이에요. 아주 앙칼진 욕심쟁이입니다. 근데 욕심이 많은 게 좋은 거긴 한데, 사실 22기 영숙도 못 이기면, 22기 영숙이 생각보다 그렇게 강한 상대가 아닌데 22기 영숙한테 응급의학과, 남자 4호 응급의학과 의사죠. 그러니까 응급의학과 의사가 의사들 세계에서는 약간 돈은 잘 벌지만 3D 노가다로 취급당하기 때문에 그렇게 서열이 높은 편은 아닌데, 물론 이제 남자 4호만의 스펙을 떠나서 굉장히 남자 4호가 잘생기고 유머 있는 편이라서 의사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좀 귀한 매물이기도 한데, 다시 말하지만 구옥순이 22기 영숙 또 못 이길 정도면은 지금 굉장히 지금 큰일 난 겁니다. 농담 안 하고 구옥순이 22기 영숙이랑 지지고 볶는 여행에서 프로그램에서 처음으로 자기 객관화를 너무 늦게 한 게 아닌가. 구옥순은 자신의 꿈 세계에서 살아왔다라고 볼 수 있고, 22기 영숙은 참고로 22기 본방송 때 여기 지금 살짝 잘린 22기 영수를 꼬시고, 그리고 플러스 22기 때 또 다른 의사 2명을 꼬신 걸로 22기 영숙 포함해서요 유명했죠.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구옥순은 두말하면 잔소리지만 9기 방송 때 남자 뺏긴 트라우마가 있는데 또 남자를 뺏길 것 같으니까 너무나 견제를 심하게 한 나머지 자기 자신의 컨셉도 지금 무너지고 있다. 구옥순의 컨셉은 로쇼가 오랜 기간 봐온 결과 약간 당돌한 여자 컨셉이에요. 그러니까 알파걸 컨셉을 가지고 있는데, 알파걸이 일단은 구옥순 나이 때 굉장히 유행했던 컨셉이기도 한데, 보통 알파걸 하시던 분들이 일 열심히 하고 연봉 높게 받다가 병원에 다들 실려가셨어요. 지금 구옥순도 그나마 관리가 잘 돼 있긴 한데 나이가 들어가는 것의 가장 큰 문제점이 외모는 관리가 되지만 체력이 관리가 안 되니까 지금 22기 영숙에게 따라가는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22기 영숙에게 체력도 밀리고 있고, 사실은 성격적인 측면도 일단 구옥순이 변비약 먹고서 자기가 실제로 변비약 먹고서 기분이 좋아졌다라고 하지만 그것부터 일단 문제예요. 벌써부터 신체에 무리가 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남자 4호도 좋게 볼 수는 없는 것이고 웃어 넘겼지만 그에 반해서 22기 옆에서 먹방 찍고 그냥 물론 잔소리는 좀 심하지만 보통 근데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잔소리는 다 깔고 가니까요. 구옥순이 22기 영숙과 비교했을 때 그 어떠한 장점도 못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구옥순의 가장 큰 약점을 22기 영숙이 바로 치고 들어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구옥순은 여유가 없어요. 이 여자 여유가 없는 여자입니다. 왜 여유가 없냐면 구옥순이 지금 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옛날에 알파걸들이 유행했을 때는 그 당시에 대한민국 사회가 굉장히 고도성장기, 마지막 고도성장기를 이제 2005년, 2006년, 2007년이라고 여겨지는데, 왜냐하면 이때 당시 알파걸이 유행했던 이유도 이게 보통 그때 당시에 직장생활 하신 분이 유명한 게 지금 카카오 사장 하시는 여자분 한 분 계신데 딱 그때 사회초년생이었는데 알파걸 해가지고 카카오로부터 수백억 성과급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열심히 일했던 분들 지금 나이 때 임원 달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구옥순은 그 위치까지도 약간 가지는 못했다. 그러니까 애매해요. 구옥순이 지금 굉장히 애매한 컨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알파걸의 목표도 달성은 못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구옥순의 마지막 남은 장점, 다시 말하지만 외모는 꽤 괜찮아요. 자기도 을지로 김사랑이라고 하는데 김사랑이 어쨌든간 회사에서 사무직 일하면서 출퇴근하지는 않죠. 아예 그러면 애초부터 연예계로 좀 빠지던가. 근데 일단 구옥순이 지금 제대로 긁히는 게 또 뭐가 있냐면, 구옥순은 스스로를 연예인에 비유하면서 여태까지 나는 솔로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그리고 각종 방송에서 자기를 어필했는데, 22기 영숙은 실제로 자기가 연예인을 준비했던 사람이고 마지막까지 아나운서 준비를 해봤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제작진도 22기 영숙을 딱 편애하는 게 느껴지죠. 구옥순은 여태까지 실제로 구옥순이 나솔사계 초반에 MC까지 보다가 연예인으로 교체되기 전까지 어떻게 보면 SBS 플러스 나솔사계 MC까지 했던 사람인데 막상 22기 영숙이랑 너무 비교되니까 그 자신의 열등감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계속해서 22기 옥순에게 좀 무리수를 던지는데 사회생활을 자기가 더 많이 해봤다. 그래서 뭐 카카오 대표 이사처럼 수백억 성과급 받았나요? 그러니까 구옥순이 자기를 어필하면 어필할수록 조금 더 못나 보인다. 왜냐하면 다시 말하자면 지금 여유가 너무 없기 때문에 22기 영숙의 약점은 사실은 사회생활이 적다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22기 영숙의 가장 큰 약점은 바로 돌싱이라는 거예요. 돌싱이 어쨌든 간 아직까지도 사회적 낙인이죠. 그런 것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근데 오히려 요즘은 돌싱 갔다 온 여자나 갔다 온 남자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니까 구옥순이 공격이 잘 먹히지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 4호는 어쨌든 간 22기 영숙이 지금 제작진한테도 편애를 받고 있다는 게 딱 느껴지니까 그 구옥순이 조금 물 들어왔을 때 노를 제대로 못 저었다, 이런 생각이 팍 드는 게, 구옥순이 나솔사계 MC 할 때 다른 방송에, 그러니까 차라리 회사를 때려쳐버리지, 약간 로쇼는 사실 이런 생각도 들긴 해요. 구옥순이 어떻게 보면은 나는솔로 9기 역대적인 기수였죠. 그때 이전과 이후에 나는솔로는 완전히 전혀 다른 기수의 주인공 역할을 한 옥순 네이밍을 받은 사람인데, 결국에는 그 회사에 뭐 꿀 발라놓은 것도 아니고 회사에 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회사에 계속 집착하다가 초반에야 잘 나갔겠죠. 방송에서 불러주고 그리고 사람들이 알아봐 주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백수 22기 영숙에 밀린 겁니다. 22기 영숙은 백수라 가지고 방송국 전화하면 따박따박 잘 받겠죠. 남경 PD 부르니까 맨날 팬미팅도 자기 스스로 플러스 촌장 엔터테인먼트 제작진까지 불러다가 광고비까지 달달하게 쏴주는 효자입니다. 효녀예요, 효녀. 나는솔로 프로그램에서 24시간 준비되어 있는 백수 효녀예요. 근데 구옥순은 보나마나 맨날 자기 회사 일 바쁘다고 좀 땡깡 피니까 잘렸겠죠, MC에서. 그러니까 22기 영숙의 네이밍을 받고 훨훨 날아가는 어떻게 보면 돌싱 특집의 최고의 아이콘인 22기 영숙에게 구기옥순이 이 상황을 보면서 자기의 권력이 빠져나간다라고 느끼는 거고, 그거는 22기 영숙의 잘못이 아니라 구기옥순이 잘못입니다. 그러면 때려치든가. 이거 너무 안타까운 게 사실 로쇼는 구옥순 편이에요. 실제로 로쇼가 구옥순의 유튜브나 블로그를 유심하게 오랜 시간 동안 관찰하면서 이 심리를 좀 파악해 봤는데, 구옥순이 약간 결정장애가 있어가지고 구옥순이 애초에 그냥 외모로만 밀고 가가지고 의사들이 임신공격했으면은 벌써 의사 와이프 되고도 두 번 되고도 나왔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커리어? 이제 광고회사긴 한데 조금 뭐 초반에는 제일기획 출신이라는 루머도 돌았죠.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보통 근데 이 광고업계에 좀 금수저들이 많아요. 왜냐면 연예인 보통 금수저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광고업계에도 제일기획 같은 곳이요. 금수저들이 실제로 되게 많이 근무하는 걸로 유명한데, 애초에 맨 처음에 구옥순이 막 자기를 되게 포장하려다가 사람들에게 망신을 산 것도 광고업계에서 구옥순이 살아남은 거는 팩트인데 구옥순이 강한 여자인 건 맞습니다. 진짜로 사람들이 선망하는 커리어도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뭐든지 애매한 게 가장 좀 위험하다. 아예 그냥 22기 영숙처럼 시원하게 백수여가지고 지금까지 나솔사계 MC 했으면 구옥순이 훨씬 더 잘 됐을 텐데, 그러니까 아마 그런 후회감이 있을 겁니다. 이해한다. 근데 그거를 약간 22기 영숙에게 화풀이하듯이 하니까, 다시 말하지만 이 남은 맥주 쏟아 부은 것도 무조건 마이너스 행동이었습니다. 남자 4호 표정 보세요.
구옥순 너 왜 그렇게 좀 싸가지 없는 행동하냐, 약간 이런 표정이죠. 그리고 22 영숙은 슬쩍 눈치 보면서 뭐야 이 여자 노처녀 히스테리인가? 솔직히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습니다. 구옥순이 아무리 좋게 자기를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리고 구옥순이 착한 사람인 건 맞는데 일단은 주위 사람들 표정이 심상치가 않아요. 구옥순 왕따 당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안타깝다. 왜냐하면 옥순이라는 최고 인기 타이틀 네이밍을 바꿔서 결국에는 지금이라도 반등각을 잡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